얘는 여기 그냥 요렇게 꽃밭 만들려고. 이거 난 거 봐, 새끼.
맞네.
여기도 엄청 번졌어. 이거 다 뭐이고. 원래는.
작년엔 그럼 이 자리에 없었어?
있었어?
아, 원래 있던 애들이 이렇게 옆으로 번진 거야?
응. 여기 내 두 개인가 갖다 심었어. 왜 갖다 심냐면 안에 개들이 뛰어다니니까. 한 번만 이거 꺾이면 꽃을 못 보니까. 이거
뿌리가 깊네.
이거 뿌리 캐서 약으로 먹잖아. 접도 내가 여기 매줬지. 이렇게 해가지고 시내 갖다 심으려면 밧줄로 동여매 이겠다. 됐어. 여기서 씨가 들어가가지고 요렇게 하고 여기서 얘가 나온겨. 응.
어, 그러면 옆에 애기 모종까지 같이 온 거네?
응. 저 아파트 단지에 심으면 먹는다고 그랬더니. 응. 이거 애기 모종.
근데 뿌리가 제법 크고 깊다.
그래서 이거 3년마다 캐가지고 약재를 팔어.
음,
밭에 쭉 심어. 이거 약재를 파는 집들은 그 전에 엄마 집 옆에 학교 있었는데 그 학교 밭에 농사를 져.
음.
한 천몇백 평 되는 데다가 져가지고 이거 화분에다 하나 심어놔야 되겠다. 이거 원줄이. 이렇게 애기 화분에다 몇 개가 애기 있고 한번 호미 가져가서 심어야겠어.
힘들어서 할 수 있겠어?
아, 나는 걱정하지 마. 할 때 해야지. 아까워. 나는 저런 거 버리려고 그러면.
버려.
버렸어. 애들이 그런 게 있어. 삽으로 이거 어제 며칠 전에 다 파놨어. 아이고, 흙이 모자라서 아직 안 했더니.
애들이 엄마 툭 와서 치면 딱 <laughs> 넘어갈 것 같은데?
아유, 밥을 덜 줘야지. <laughs> 아이, 너는 지금 엄마가 저기서 흙 보다가, 아휴,
애들 밥 진짜 덜 줘야겠는데? 애들 기운이 너무 세가지고.
당연히 밥을 덜 줘야지 애들을. 아유, 또 저 집 개 굶긴다고 또 누가 또 말할라. 여기다 이제 그림을 그려야 되는데, 그럼 누가 그런다? 그림보다 그냥 있는 게 예쁠 것 같아요. 그런다 이제.
시계가 제일 많이 들어와?
꼭 요 자리. 괜찮아, 아가?
벌써 꼬리랑지를 내는 게 <laughs> 되게 많이 한두 번 혼난 손식 아닌디? 앞만 봐도 애들이 한 번 치면 쪼르르 <laughs> 넘어가게 생겼어.
<laughs> 씩씩아, 너 얼른 준비해.
몰래 카메라, 저기 고정칸 몰래 카메라가 아니라 한번 카메라를 해놔봐.
<laughs>
누가 제일 많이 넘어다니나 볼게. 우리 씩씩이는.
조기야, 조기 제일 약한 부분. 응? 응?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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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불 떼느냐고 요걸 옆에다 갖다 놨더니 결국 이게 이사를 가야 되네.
됐어? 이제 됐지?
여기 싹 자르고.
이제 그만 찍지?
아, 그만 찍어. 네가 나 기분을 <laughs> 싹 잡쳤어.
<laughs> 강아지가 팠어.
아이, 안 그래 또 지 주인이 아유 저렇게 심어서 하는 거는 안 건드려. 글라디우스 얘들 하나하나 건드리대?
약간 지금 표정들이 저거 내 장난감이다 하는 표정으로 쳐다보고 있는데.
10,000원. 장난감이면 10,000원. 틀리지? 얘는 꽃.
그냥 엄마가 꽃이라고 하니까 꽃인가 보다.
<laughs> 그러니까 내가 꽃밭에 풀이 산이라도 아무나 안 들여보내지. 흙이 참 좋아 여기. 아이고 여기 됐다.
뭐가 해바라기인데?
요거
아,
여기 나 여기 요거.
우리도 다음부터 모종 내자.
그래. 네 엄마 이 바쁜데 이것도 못 내고.
내가 할게. <laughs>
이건 개불알이지? 얘가 민트.
어.
허브 애플민트래. 여기 가득 있어. 여기 봐봐. 응. 이거 다 민트. 향이 마스크 하고 있어도 그냥 진동해 지금.